어제는 제가 유튜브 채널을 보는데 우주 관련 채널을 제가 가끔 보거든요. 이거 귀여워라. <laughs> 댕댕이들. 우주가 얼마나 큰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미미한 존재인지를 알려주는 그런 유튜브 영상 채널도 굉장히 많잖아요. 그래서 뭐 빛의 속도로 지구를 탈출해보는, 빛의 몇만 배의 속도로 탈출을 해도 이제 우주의 끝까지 갈 수가 없다, 뭐 그런 영상을 봤는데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. 빛의 속도로 1광년이라고 하죠. 1년 동안 달려갔을 때 1광년 동안 인간이 만든 가장 빠른 비행 물체 태양 탐사선으로 1800년을 달려가야 1광년을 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정말 대단하다, 우주의 크기가. 네, 뭐 그런 걸 좀 많이 느꼈고, 그 지구랑 가장 가까운 별이 프록시마 센타우리? 뭐 그런 별이 있습니다. 그 별까지의 거리가 4.2광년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인간이 갈 수 있는 별은 없는 거죠. 빛의 속도로 달려간다 하더라도 1광년 가는데 1800년이 걸리는 거니까. 아, 정말 우리는 미미한 존재들이다, 이런 걸 좀 많이 느꼈고, 그러지 않습니까? 우리 한 100년 뒤면 우리 부모님들도 지구에 안 계실 거고, 우리 지금 같이 살고 있는 사람들도 지구에 없을 거고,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도 지구에 없을 거고, 돈이 아무리 많아도 아무리 똑똑해도 결국엔 지구에서 다 사라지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결과적으로 굉장히 평등한 존재들이다. 죽음 앞에서 평등하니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누군가가 아무리 실력이 좋고 아무리 뭐 영어를 잘하고 한들 결국엔 다 없어진 존재이기 때문에, 어제 제가 깨달은 건 그거였어요. 그런 존재라면 내가 돈을 아무리 많이 모아도 결국엔 죽을 때 갖고 갈 수 없으니까, 그런 존재라면 지금 살아있는 동안에 즐기는 게 중요하겠다. 과정이 중요하다. 네, 그런 것들을 많이 느꼈습니다. 저는 그래서 과정주의자예요. 결과는 정말 하나도 중요한 것 같지 않습니다. 예를 들어서 내가 수능을 준비하는데 수능을 망쳤어요. 그래서 좀 좋지 못한 대학에 가야 되는 상황이에요. 그럼 어때요? 내가 열심히 했다면 그 결과를 받아들일 수 있을 거 아니에요. 한 번 더 해볼 수도 있는 거고, 과정이 충실했다면 결과가 좋을 수밖에 없는 건데, 결과가 좋지 못하다 하더라도 과정에서 얻는 게 굉장히 많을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우리가 결국엔 다 죽을 존재들이니까, 영어로는 mortals라고 하잖아요. 죽을 존재. 과정을 즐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. 또 꼰대 소리였습니다. 저는 모의고사 촬영 다 끝나고 잠깐 이렇게 밖에 나와서 커피 한잔 하고 또 할 일 하러 들어가 봐야 되는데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도 건강 잘 챙기시고 내신 좋은 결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매튜쌤의 인생수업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